할렐루야. 오월 십일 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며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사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의 사도인 우리를 죽이려고 작정한 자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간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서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 이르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또 새날이 밝았습니다. 어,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죠. 어, 오늘 바울 사도는 어, 내가 아버지가 아들에게 하듯이 내가 권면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어, 십오 절에 보면, 아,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습니다. 바울 사도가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어떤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도 지적하고 또 고린도 교회가 갖고 있는 어, 장점과 단점을 다 알고 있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고린도 교회가 은사가 충만했습니다. 여러 가지 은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칭찬도 하고, 그러나 사랑이 가장 큰 은사다. 사랑 없는 방언이 꽹과리에 불과하다. 사랑 없는 어, 뭐 그 구제는 동정에 불과하다. 뭐 이러면서 고린도 교회의 많은 은사들을 칭찬하면서 그 중에 제일 큰 은사인 사랑을 사모하라. 그러면서 또 처음에는 고린도 교회가 열심히 있는데 그 열심이 나의 자랑거리인데 당신들의 열심이 분파를 나누어서, 열심 없는 사람은 여러분 뭐 싸우지도 않아요. 열심히 있기 때문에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파, 누구 파, 내가 누구한테 세례를 받았다, 이런 게 다 무슨 의미가 있느냐. 그러면서 바울 사도가 내가 복음을 위하여 어떻게 고난을 당하는가를 좀 설명을 합니다. 구 절부터 쭉 보면 하나님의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한 것처럼 우리는 세상의 끄트머리에 든 사람처럼 취급을 받으면서 복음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의 곧 천사와 사람에게 하늘과 땅에서 우리가 구경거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뭐 소아시아, 유럽, 예루살렘, 지금 로마 그, 그 에베소에서 지금 편지를 쓰는 것이거든요. 어, 갈 때마다 사람들이 저 말쟁이가 무슨 말 하나 한번 들어보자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은혜 받고 같이 교회를 세우고 복음에 헌신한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또 고발해서 그 빌립보에서도 감옥에 갇혀서 매를 맞고, 데살로니가에서는 쫓겨나고, 아덴에서는 논쟁하고, 이 고린도에 와서는 또 이런 여러 가지 그 교회를 위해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수고하고, 근데 돌아가서 에베소에 갔더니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 중에 일부가 바울 사도는 거짓 사도라 그러고, 어, 제대로 우리를 가르치지 않았다 그러고, 어, 뭐 율법을 빼고 복음만 가르쳤는데 그것은 예루살렘의 사도들이 가르치는 그것과는 또 다르다라고, 다른 복음을 전한다 그러고, 그 앞에 있을 때는 하, 막 그렇게 존경하던 듯이 하다가 뒤로 돌아가면은 뭘 우리에게 다른 걸 가르쳤다 그러고, 그러니까 참 바울 사도도 돌아보면 어, 마음 상하는 일이 많은 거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 핍박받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냉대하는 것은 뭐 그럴 수 있는데, 같은 동족 유대인들이 배척하고 또 교회를 세웠는데 그리고 함께 신앙생활을 했는데 이 사람들이 뒤에서 다른 복음을 가르친다 그러고, 십구 절부터 보면 십팔 절에 보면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 다시는 바울 사도 안 볼 것처럼 고린도 교회 어떤 성도들 일부는 바울 사도를 비방하고, 어, 뭐 험, 험담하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가서 너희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그 능력을 내가 한번 알아보겠노라. 바울 사도도 참 인간적으로 보면 화나는 일도 많고 섭섭한 일도 많은 거죠. 그러나 바울 사도가 생각할 때 십 절부터 쭉 보면 괜찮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어리석으면 어떠냐. 그리스도 안에서, 어, 너희는 지혜롭고 우리가 좀 약하면 어떠냐. 그리스도 때문에 너희가 강해지고 존귀해지고 우리는 좀 비천해지면 어떠냐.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굶주리고 목마르고 헐박, 헐벗고 매맞고 정처 없이 다니고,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수고하고 친히 손으로 일을 한 즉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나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노라. 사람들이 별로 주목하지 않는, 사람들이 아유 저런 대접을 받으면서까지 저걸 해야 되나 하는 그런, 어, 어떤 수고와 또 그 수고를 알아주지 못하는 그런 섭섭함, 또 냉대, 그런 모욕. 근데 바울 사도는 괜찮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리스도 때문에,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기 때문에. 어, 참 우리가 부끄럽죠. 그런 생각을 하면. 왜냐하면 뭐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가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나를 이렇게밖에 대접하지 않냐고. 그래도 내가 누군데. 근데 바울 사도는 그런 거를 다 버렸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때문에 여러분들 높여지십시오. 나는 낮아지겠습니다. 여러분들 존귀해지십시오. 나는 비천해지겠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에 내가 여러분들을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고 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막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을 책망하는 것도 부끄럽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또 내가 이렇게 수고하고 내가 이렇게 고생하는 것, 내 고생을 알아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나는 이렇게 고생하는데 당신들은 그렇게 편안하게 신앙생활하느냐 해서 당신들을 부끄럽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여러분들을 사랑해서 나는 이런 수고를 해도 괜찮다. 나는 이런 고생을 해도 괜찮다. 그리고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좀 지적하는 거, 여러분들에게 화나서 하는 거 아니다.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노라. 내가 고린도에서 전도해서 교회를 세우고 여러분들을 복음으로 낳았는데, 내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강해지고 여러분들이 존귀해지고 여러분들이 어, 더 아름다워지는 것, 그리고 내가 낮아지고 내가 고생하는 것 당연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내가 아버지로서 어, 책망하는 것은 이것은 부끄럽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책망이다라는 것입니다. 일만 스승이 있으되, 세상에 많은 스승들이 있죠. 세상에 많은 스승들, 어, 뭐 학교 가면 선생님들이 있고, 근데 뭐 요즘 뭐 교육이 무너졌다고 그냥 다 직업인들이 되셨죠. 학원에 가면 돈 주고 배우는 선생님이 있죠. 돈 낸 만큼 가르치는 거죠. 어, 학원 선생님이 학교 선생님보다 더 애착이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이제 그 고객과 어떻게 보면 선생님의 관계, 이 아이가 등록해서 돈을 내고 난 그만큼을 가르쳐주고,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 아이를 비율을 맞추기도 하고 또 아이를 더 따끔하게 가르쳐야 되는데 고객 떨어질까 봐 못하기도 하는 거죠. 근데 반대로 또 선생님은 그런 것에서는 자유로운데, 선생님들도 어떤 면에서 보면 요즘 선생님들도 좀 불쌍하죠. 아이들이 별로 존경하지도 않고 학교 교육, 학원 교육보다 못하니까, 그런다 보니까 선생님들도 그냥 직업인으로 되고, 세상에 사실은 스승은 많다는 거예요. 스승은 가르쳐주고 또 그 가르침을 못 따라오면 책망하고, 스승은 많은데 아버지는 많지 않다는 거예요. 아버지는 낳은 사람이잖아요. 낳은 사람은 그 모든 것에 사랑과 또 모든 것에 어떤 걱정과, 그래서 책망에도 사랑이 있고요, 격려에도 사랑이 있고 그런 것이죠. 아버지가 자녀를 위해서 고생하는 것, 어, 뭐 다 티내지 않죠. 예. 그런데 그 고생을 기쁘게 받아들입니다. 왜냐하면 내 자녀들을 내가 돌보기 위해서 내가 기꺼이 밖에서 이런 고생하는 것, 다 그런 마음일 겁니다. 부모는.
성경에 보면 <clears throat> 누가복음에 보면 그 아버지의 마음을 잘 나타낸 본문이 탕자의 비유입니다. 탕자의 비유에 보면 형의 마음과 아버지의 마음이 있어요. 형의 마음은 뭐예요? 쟤 좀 따끔하게 고생, 혼나야 정신 차립니다. 더 고생하게 좀 내버려둬야 됩니다. 이게 형의 마음이에요. 아버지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야, 세상에서 실패하고 세상에서 돌보지 않는 아들, 내가 돌보지 않으면, 내가 받아주지 않으면 누가 돌보고 누가 받아주겠느냐? 받아주는 거예요. 이 형의 마음과 형제의 마음과 아버지의 마음은 같이 피를 나눴는데도 달라요. 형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그래도 그 안에서 경쟁자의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그런 그 형제들 간에 그런 마음도 있잖아요. 아, 왜 아빠 엄마는 어, 뭐 형만 도와줘? 아, 왜 누나만 도와줘? 나도 어려운데 왜, 왜 동생만 도와줘? 이런 말, 이런 말 하는 어, 자녀들이 있을 거예요. 왜 동생만 봐주냐고. 아, 왜 누나만 봐, 그렇게 싸고 도냐고. 이게 형제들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아버지 어머니는 어때요? 그럴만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더 약하니까, 더 부족하니까. 그래, 너는 그래도 처지가 낫지 않느냐. 그래도 너는 형편이 낫지 않느냐. 쟤는 내가 좀 도와줘야지 그나마 너네랑 비슷하게 어떻게 살고, 아니면 그나마 도와줘야지 무너지지 않으니까 도와주는데, 형제들이 보면 왜 쟤만 맨날 봐주는 거야? 왜 쟤만 맨날 도와주는 거야? 이런 마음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끼리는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형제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쟤는 누구 팔에, 쟤는 누구 팔에, 나는 누구한테 세례 받았는데. 그런데 바울 사도는 야, 어떻게 한 아버지, 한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우리가 다 찢어질 수 있느냐. 그 내가 뭘 중요하냐. 내가 당신한테 세례 준 사람 몇 명이나 된다고. 내가 바울이 당신을 위해서 죽었느냐? 아볼로가 당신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혔느냐? 바울파는 뭐고 아볼로파는 뭐냐? 그러면서 어, 바울과 아볼로는 다 씨 뿌리는 자 아니냐, 물 주는 자 아니냐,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아니시냐. 우리는 어, 바울도 그렇고 아볼로도 그렇고 다 하나님의 사역자들 아니냐. 우리는 세상 끄트머리에서 멸시받아도 괜찮다, 고생해도 괜찮다, 여러분들이 믿음 안에서 든든히만 서면 괜찮다. 바울도 그렇고 아보, 아볼로도 그렇고 디모데도 그렇고 사역자는 이런 아버지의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아버지의 마음은 여러분 또 어떤 마음이냐면 제가 볼 때는 편파적인 마음이에요. 편파적인 마음. 어, 팔은 안으로 굽잖아요. 그죠? 그런 마음입니다. 여러분 다른 아이들 까불고 막 이러면 어떤 사람들이 볼 때는 에휴, 저 맨날 설치고 꼴 보기 싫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자기 자식이 막 까불면 그것도 귀여워요. 아, 애가 참 밝다고. 아, 애가 참 적극적이라고. 다른 애들이 그러면 쟤는 맨날 설쳐댄다고. 아, 쟤는 이렇게 맨날 튀려고 그런다고. 쟤 때문에 신경 쓰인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어때요? 내 자식이기 때문에 편파적인 거죠. 아버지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에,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지적도 하고 권면도 하지만 십사 절에 내가 여러분들을 부끄러, 부끄럽게 하려고 쓰, 쓰는 것이 아닙니다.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특별히 그 교회 중직자들, 어, 교회 목사 장로는 아버지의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교회 권사님들은 어머니의 마음을 가져야 돼요. 권사님들은 어머니의, 기도의 어머니, 섬기는 사랑의 어머니. 그 권사님들이 아, 쟤 꼴 보기 싫다고, 쟤, 쟤 하는 게 뭐냐고. 그리고 뭐 목사가 막 아우 저 사람 꼴 보기 싫다고, 장로님 아유 쟤 좀 혼내줘야 된다고, 여러분 그러면은 그 교회는 아버지 어머니 없는 교회예요. 부족한 사람, 실수하는 사람, 약한 사람이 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아유 저 혼 좀 내주라고 꼴 보기 싫다고, 아유 저거 좀 어떻게 목사님 좀 해달라고 해도 목사나 장로님들은 아, 아직 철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아직 믿은 지 얼마 안 돼서 그래. 아이 원래 성격이 그래서 그렇지. 아, 원래는 진심은 좋은 사람입니다. 권사님들은 아, 내가 겪어봐서 아는데 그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같이 그렇지 않다고, 마음이 따뜻하다고, 아, 자신의 기질이 그럴 뿐이지 하나님 사랑하고 교회 사랑하는 방법은 우리보다 더 나을 수 있다고 이렇게 말을 해야지. 여러분, 여러분 그래야지 어머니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래야지 아버지 아니겠어요? 그러한 마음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섬겨나가는 것이 사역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바울 사도는 주님을 본받고요. 그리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사도 바울을 본받고, 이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내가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지금은 고린도 교회가 아볼로 목사님이 철수한 상태입니다.
뭐 지난 토요일 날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고린도전서 십육 장에 보면 교회가 자꾸 분쟁이 나고 누구 파다 누구 파다 해서 아볼로 목사님이 철수한 상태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디모데를 목회자로 지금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나중에 아볼로가 마음이 치유되고 회복되고 좀 마음이 가라앉으면 다시 아볼로를 보내겠다. 그리고 디모데를 보내는데 디모데는 젊고 또 디모데도 예민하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여기서는 나오지 않지만 십육 절에 보면 그가 연소하다고 업신여기지 말고 그를 존중히 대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대하듯이 디모데를 대하라. 내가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내가 곧 각처 각교에서 가르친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마치 성령님께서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침을 생각나게 하듯이 디모데가 가서, 디모데는 바울의 영적인 아들이요 영적인 제자니까 디모데가 가서 말씀을 전할 때, 아, 바울 사도가 전한 그 복음이구나, 아, 다른 복음이 아니구나, 이걸 깨닫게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한 번 더 따끔하게 경고하죠. 어떤 사람들은 다시 바울 사도 안 볼 것처럼 교만해져서 막 뒤에서 막 비방하고 뭐 다른 복음을 전한다 그러고 저가 정말 사도냐 그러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허락하시면 내가 고린도에 들러서 그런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능력을 한번 보겠다. 신앙생활은 말이 아니라 능력이라는 거죠. 그의 신실한 삶에서 경건의 능력이 드러나는지 한번 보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이 있습니다. 믿습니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그 믿는 삶의 능력이 관계 속에서 그의 삶에서 충성스럽게 드러나느냐, 이것을 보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내가 무엇을 가지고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매를 가지고 나아가는 것은 선생님이 하는 거죠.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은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항상 아버지의 마음으로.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교회 당회는 아버지와 같은 마음, 권사님들은 무슨 마음이라고요? 어머니와 같은 마음. 예, 여러분 어머니들이 자식 찢고 쪼개면 안 되잖아요. 아버지가 맨날 자식 패고 어, 밟아버리면 안 되잖아요. 아버지의 마음, 어머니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성도들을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성도들을 섬기는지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처음에는 어린아이와 같이 연약한 것, 그리고 딱딱한 것을 씹지 못하고 소화, 스스로 소화시키지 못하고 부드러운 것만 먹고 씹을 수 있는데, 이제 장성한 분량이 되어서는 이제 스스로 딱딱한 것을 씹을 수 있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갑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또한 사역자가 된다면, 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충성스러운 직분을 받았다면, 이제 더 나아가서 장성한 분량을 나아가서 아버지의 마음, 어머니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또 교회 안에서는 아버지와 같은 마음으로, 또 교회 안에서는 어머니와 같은 마음으로 연약한 성도들을 돌보고 우리의 자녀 세대를 돌보고 또 서로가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섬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아, 참으로 영적 가족 공동체 교회는 어떠한 곳인가, 늘 말씀 앞에서 우리가 겸손하게 돌아보고 순종할 수 있는 시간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